여기엔 진짜 다양한 어떤 수준의 문해력을 가진 분들이 모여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어디에 레벨을 맞춰서 수업을 시작해야 될까요? 못하는 사람에게? 아니면 그래도 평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아니면 아, 이 정도 돼야 합격하지라는 사람들에게? 자, 그런 거 다 아니에요. 저는 모두 다 못한다고 생각하고 출발하는 것도 잘한다고 생각하고 출발하는 것도 아니에요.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 출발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이 교재 구성을 보시면 잘 아실 수 있을 텐데, 교재 구성이 출제 비율이 제일 높은 게 일 패턴이 아니에요. 여러분, 패턴 일이 뭐예요? 중심화제 찾기죠. 패턴 이는 주제 찾기예요. 이 패턴 일, 이가 요약적 독해인데 얘가 출제 비중이 제일 높은 부분은 아닙니다. 비문학 독해 중에 출제 비중이 제일 높은 패턴이 어딜까요? 패턴 십, 십일이 뭐죠? 내용 확인, 일반 추론 이쪽 있죠. 네, 그쪽이 가장 출제 비중이 높아요. 그러면 가장 많은 점수가 배정되는 곳부터 봐야지 왜 요약적 독해부터 하십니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약을 못하면 구조를 읽지 못해요. 구조를 못 읽으면 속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능은 구조 독해 부분이 강화되어 있지 않거든요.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나 학원 다닐 때 사실 구조 독해 부분을 배운 적이 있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디부터 많이 교육을 하냐면 사실적 독해부터 많이 교육을 해요. 내용 확인, 지문에 있지? 여기 그 문장 있지? 선지에 있지? 매칭, O, X 이런 훈련 위주로 진도를 나가고 거기서 이제 문장의 트릭으로 추론을 좀 한다. 예, 이 부분이 수능에서 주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구조 독해를 안 배우고 트레이닝하지 않은 채 사실 독해, 추론 독해로 가기 때문에 문제는 푸는데 개느림. 네, 이 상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독해에 대해서 고민을 얘기하면 선생님 저는 시간만 있으면 잘 푸는데 근데 너무 느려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는 그냥 느리다라는 건 문제 원인이 아니에요. 그건 결과입니다. 왜 느리냐면, 느리냐면 구조 독해를 못해서 그래요. <laughs> 구조적으로 이 예를 들어 건물에서 꼭대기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 건물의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계단을 타는 게 빠른지 엘리베이터가 빠른지 외벽을 타는 게 빠른지 뭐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걸 파악하는 훈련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쭉 동일한 밀도로 읽거든요. 그럼 중요한 부분, 덜 중요한 부분 이런 것들의 판단이 어렵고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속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달 단계대로 배우시면 속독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속독을 할 수 있는 기초 능력이 쌓여요. 그래서 요약적 독해를 먼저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구조 독해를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사실적으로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는 정보를 캐치하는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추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난감한 학생들이 누구냐면 선생님 전 추론만 약해요예요.
그러면 이 앞부분은 잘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것의 기준은 뭐냐? 공시 기출을 풀어보면 안 틀린다는 거지. 공시 독해에 지금까지 어려운 주제, 어려운 구조가 몇 개 없어. 몇 개 못 만나는 거야. 왜냐하면 자신이 그냥 십 개년 해서 때려서 풀잖아요. 그럼 대부분 평이한 문제에 몇 개만, 몇 개만 어렵겠지. 원래 그렇잖아요. 이십 문제 중에 한두 개 때문에 합불이 갈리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십 개년씩 털어서 풀어봐도 각 유형별 어려운 문제는 몇 개 없는 거예요. 그러니 자신이 대부분 잘 맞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 이십 개 풀었어. 주제만 이십 개를 풀었어. 기출을. 근데 거기다 한두 개 틀렸으면 잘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한두 개 틀린 게 중요한 거죠. <laughs> 예. 그러니 어렵게 나오면 내가 틀리는구나를 알아야 되는데 나는 주제는 잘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추론만 약하다. 왜 추론은 절반 이상 틀려버리니까. 근데 추론을 하려면 앞단계 능력이 최상위까지 와야 돼요. 주제에 어려운 걸 풀지 못하는 사람이 추론 못해요. 구조에 어려운 문제 못 푸는 사람이 추론 지문을 빠르게 읽을 리 없죠. 예, 내용일치 어려운 문제 못 푸는 사람이 추론을 풀 수 있을까요? 그러니 추론은 마지막입니다. 근데 추론을 풀 수 있는 능력을 다지려면 모든 패턴의 최상위 문제까지 해결이 돼야 돼요. 이해되시죠? 근데 자기는 추론만 듣겠다는 거지. 그래서 독해 알고리즘을 패턴 십이부터 듣는 거야. 근데 제가 그런 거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역시나 수능 국어 등급 일, 이 등급이었다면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죠. 왜냐하면 수능 시간 안에 일, 이 등급 때 점수를 만들었으니 자, 경쟁자 대비 속도가 느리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